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지원금 소식을 빠르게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사업은 단순한 홍보가 아닌 실제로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환급 제도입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선착순 지급 방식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아는 분들만 혜택을 챙길 수 있습니다. 옆집은 벌써 신청했다는데 여러분만 아직도 모르고 계셨다면 너무 속상하시잖아요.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더 늦기 전에 바로 확인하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본격적인 안내에 들어가기 전에 잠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보를 찾고 정리해서 영상으로 제작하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앞으로도 더 빠르고 정확한 복지 소식을 전해드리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작은 클릭 하나가 앞으로의 정보 전달을 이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 잠시 멈추시고 백세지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시 환급 사업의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2025년 8월 13일부터 국가가 시행하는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이 새롭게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제도는 고효율 제품 사용을 장려하고 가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마련된 정책입니다. 만 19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법인이나 사업자 명의는 제외되고 오직 개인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환급 대상 품목은 총 11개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가전제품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TV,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전기밥솥, 식기세척기, 에어컨, 공기청정기, 제습기, 의류건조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대부분의 제품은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이어야 하고 예외적으로 유선 진공 청소기만 2등급 제품까지 인정됩니다. 환급 방식은 단순합니다. 해당 제품을 구매하면 구매 금액의 10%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단, 개인별 환급 한도는 30만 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를 200만 원에 구입하셨다면 20만 원 환급을 받게 됩니다. 이후 세탁기를 추가로 구입하여 남은 10만 원 한도까지 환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별 한도 내에서 여러 차례 나누어 신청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번 사업의 총 지원 규모는 약 2,500억 원 이상입니다. 구체적으로는 2,539억 원이 배정되었으며 일부 언론에서는 2,671억 원으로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큰 규모라 하더라도 선착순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유사한 사업에서도 빠르게 종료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전제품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늦지 않게 신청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을 다시 강조드립니다. 이번 환급 사업은 2025년 7월 4일 이후 구매한 제품만 대상이 됩니다. 구매일자가 기준이므로 그 이전에 구입하신 제품은 안타깝지만 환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설치일이나 배송일이 기준이 아니니 반드시 구매일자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으뜸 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국가 차원에서도 에너지 절감을 장려하는 의미가 크고 국민 개개인께는 직접적인 경제적 혜택을 제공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시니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어지는 안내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조건과 신청 방법까지 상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환급 사업을 신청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할 조건과 제한 사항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나중에 불필요한 혼란이나 불이익이 생기지 않으실 겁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구매 시점입니다. 이번 으뜸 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2025년 7월 4일 이후 구매한 제품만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7월 3일 이전에 결제하신 제품은 아무리 설치일이 7월 4일 이후라고 하더라도 환급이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기준은 설치일이나 배송일이 아니라 구매일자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은 착오가 발생하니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항은 지원금 지급 방식입니다. 이번 환급금은 예산 소진 시 즉시 종료됩니다. 정부가 준비한 재원은 약 2,539억 원으로 상당히 큰 규모이지만 신청자가 몰릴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같은 방식의 환급 사업에서도 신청이 폭주하여 빠르게 종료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접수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가구당 30만 원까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개인별로 최대 30만 원이 한도입니다. 따라서 부부, 자녀 등 가족 구성원 각자가 따로 신청한다면 합산해서 더 큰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4인 가족이라면 각자 최대 30만 원씩 총 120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단 한 제품을 가족 여러 명이 동시에 나누어 신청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한 제품은 반드시 한 사람의 이름으로만 신청하셔야 합니다. 또한 지원 대상자에 대해서도 분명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번 환급 사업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만 19세 이상의 국민에게만 해당됩니다. 따라서 외국인은 신청할 수 없으며 아직 성인이 되지 않은 미성년자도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만 18세 고등학생이 본인 이름으로 구매를 했더라도 환급을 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자녀가 대신 제품을 구매했는데 실제로는 부모님이 사용하신다면 환급이 가능할까요? 원칙적으로 환급 신청은 거래 내역서상 구매자 이름, 신청자 이름, 환급 계좌 예금주 이름 이 세 가지가 모두 일치해야 합니다. 즉, 서류에 기재된 명의와 실제 신청자가 같아야 환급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부모님이 환급을 받으시려면 반드시 구매 내역서에도 부모님의 이름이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렌탈 제품도 환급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렌탈 업체가 반드시 환급 시스템에 등록된 업체여야 하고 계약서에 따라 실제 구매 금액이 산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월 렌탈료 전체 금액의 10%가 환급되는 것이 아니라 계약서상 기재된 실제 구매 가액을 기준으로 10%가 환급됩니다. 따라서 렌탈 계약을 하신 분들은 반드시 업체에 문의하여 환급 대상 등록 여부와 구매 가액 산정 방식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조건과 제한사항은 꼼꼼히 확인하지 않으면 나중에 환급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서는 자녀분이나 가족과 상의하시면서 본인의 이름으로 구매하고 본인의 계좌로 환급을 받으셔야 가장 확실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의 조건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2025년 7월 4일 이후 구매한 제품만 해당됩니다. 둘째, 예산 소진 시 즉시 종료됩니다. 셋째, 1인당 최대 30만원 한도, 가족 합산 불가입니다. 넷째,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만 19세 이상 개인만 신청 가능합니다. 이 조건을 잘 기억해 두셔야 환급 신청 과정에서 불필요한 혼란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실제로 환급을 신청할 때 자주 발생하는 사례들을 중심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건을 알고 계시더라도 상황에 따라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족이 여러 대의 제품을 함께 구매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냉장고와 에어컨을 각각 구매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 한 번에 합산해서 신청해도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불가능합니다. 제품 한 대는 반드시 한 사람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냉장고는 남편 명의로, 에어컨은 아내 명의로 구입하고 각각 영수증과 거래 내역서를 따로 준비하여 별도로 신청해야 합니다. 한 제품을 두 명이 나누어 신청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나누는 것이 번거롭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여러 제품의 합산 구매 금액이 300만 원 이하라면 한 사람이 모두 결제하고 한 명이 환급을 신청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냉장고와 에어컨을 모두 결제했고 총액이 280만 원이라면 아내 한 명이 환급을 신청할 수 있고 그 금액의 10%인 28만 원까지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300만 원을 넘어서는 경우라면 나누어 결제하고 각각 신청하셔야 개인별 한도인 30만 원까지 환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대리 구매와 대리 신청의 경우입니다. 요즘은 자녀가 부모님 대신 온라인으로 가전제품을 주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거래 내역서에 기재된 이름입니다. 환급 신청은 반드시 거래 내역서상의 구매자 이름, 신청자 이름, 환급 계좌 예금주 이름이 모두 일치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녀의 계정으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하더라도 결제 내역서에는 부모님의 이름이 명확히 기재되어 있어야 부모님이 직접 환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자주 묻는 질문은 계좌명의 변경 가능 여부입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께서 환급을 신청하셨는데 환급금을 자녀 계좌로 받고 싶으시다면 가능할까요? 결론은 불가능합니다. 환급 계좌의 예금주는 반드시 신청자 본인과 동일해야 합니다. 따라서 신청자, 구매자, 예금주가 모두 같아야 한다는 원칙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 차례 나누어 구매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8월에 TV를 200만 원에 구매하여 20만 원 환급을 받으셨다고 합시다. 그럼 1인 한도인 30만 원 중 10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 이후 9월에 세탁기를 150만 원에 구매하면 남은 10만 원까지 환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즉, 반드시 한 번에 몰아서 신청할 필요가 없고 구매 시점이 다르더라도 개인별 한도 내에서는 나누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 이용하시는 렌탈 제품의 경우도 안내드리겠습니다. 냉장고나 공기청정기를 렌탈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경우에도 환급이 가능합니다. 단 반드시 환급 시스템에 등록된 렌탈 업체여야 하고 계약서에 실제 구매 가액이 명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렌탈료 전체가 환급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월 렌탈료에는 서비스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 금액의 10%가 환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약서상 명시된 순수 제품 구매 가액을 기준으로 10% 환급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렌탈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업체에 문의하여 관련 서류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통한 구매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대부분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는데 이때는 아이디 명의와 구매자 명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본인 아이디로 접속하여 주문했더라도 거래 내역서에 부모님의 이름이 적혀 있다면 부모님이 환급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거래 내역서상의 이름입니다. 정리하자면 사례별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가족이 여러 대를 구매해도 합산 신청은 불가하며 각자 명의로 따로 신청해야 합니다. 둘째, 거래 내역서상 구매자, 신청자, 환급계좌 예금주는 반드시 일치해야 합니다. 셋째, 제품 구매는 나누어 신청이 가능하며 한도 내에서 여러 차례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렌탈 제품도 환급 가능하지만 렌탈료가 아닌 실제 구매가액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이런 사례들을 미리 알고 계신다면 환급 신청 과정에서 혼란이 줄어들고 훨씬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신청 절차와 준비 서류에 대해 차근차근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은 온라인 신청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활용해 접속해 주셔야 하는데요. 혹시 온라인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족이나 자녀분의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환급 신청은 검색창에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이라고 입력하시면 전용 사이트가 바로 뜨게 되니 꼭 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필수 서류입니다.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총 4가지의 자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째, 거래 내역서입니다. 가전제품을 구입한 판매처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서에는 구매자의 이름, 품목, 모델명, 판매자 상호와 사업자 번호, 구매 금액, 구매 일자가 모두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둘째, 영수증입니다. 카드 매출 전표나 현금 영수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구매 금액, 구매 일자, 승인 번호, 판매자 상호 등이 기재되어 있어야 하며 반드시 거래 내역서와 동일한 내용이어야 합니다. 두 서류의 정보가 일치하지 않으면 환급이 거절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 사진입니다. 가전제품에 부착되어 있는 스티커를 직접 촬영하셔야 합니다. 이 라벨에는 제품이 몇 등급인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1등급 제품이어야 하고 진공청소기의 경우만 2등급이 허용된다는 점 꼭 확인하셔서 환급 받으시기 바랍니다. 넷째, 제품 명판 사진입니다. 명판에는 모델명과 제조번호가 적혀 있는데 제품마다 부착 위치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에어컨의 경우 측면이나 하단에, 냉장고는 내부 벽면에 부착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치 기사님께 문의하시거나 판매자에게 위치를 확인하시고 모델명과 제조번호가 선명히 보이도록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4가지 자료를 준비하신 후 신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각각의 파일을 첨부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혹시 온라인 파일 첨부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족 구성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이 경우에는 위임장과 가족관계증명서 등 추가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연세가 많으셔서 컴퓨터 사용이 힘드신 부모님을 대신해 자녀가 신청한다면 위임장과 가족관계증명서를 함께 제출하셔야 정상적으로 접수가 됩니다. 이제 신청 절차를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환급 대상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을 확인하세요. 둘째, 거래 내역서와 영수증을 판매처에서 발급받습니다. 세 번째, 라벨과 명판 사진을 직접 촬영합니다. 넷째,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 신청서를 작성하고 4가지 자료를 첨부합니다. 다섯째, 제출하시면 에너지공단에서 검토를 진행합니다. 그렇게 모든 검토가 완료되면 등록하신 계좌로 환급금이 지급됩니다. 너무 쉽죠? 환급금은 심사 과정이 끝난 뒤 순차적으로 지급되므로 접수하신 후 바로 입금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접수 순서대로 처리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을 구매한 뒤 환불이나 취소를 하셨다면 반드시 환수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미 지급된 환급금을 그대로 두시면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환수 신청을 하시고 환급금을 반환하셔야 합니다. 정리해드리면 신청에 필요한 4가지 자료만 제대로 준비하시면 환급은 어렵지 않습니다. 거래 내역서, 영수증, 에너지 효율 라벨 사진, 명판 사진. 이 4가지를 잘 챙겨두셨다가 신청일에 맞춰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 절차와 방법을 숙지하시면 지원금을 놓치지 않고 안전하게 환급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자주 발생하는 예외 상황과 환수 절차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 알아두시면 혹시라도 불상사가 생겼을 때 침착하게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예외 상황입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제가 직접 신청하기 어려운데 가족이 대신 해줄 수 있습니까? 하고 질문을 주십니다. 답은 가능합니다. 다만 반드시 위임장과 가족관계증명서 또는 주민등록등본 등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세가 많으셔서 온라인 접수가 어렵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 자녀나 가족이 대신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신청자가 실제 사용자인 가족이라는 사실을 증빙하는 서류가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계좌와 명의 불일치 문제입니다. 종종 제가 신청은 하지만 환급금은 자녀 계좌로 받으면 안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아쉽지만 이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환급 계좌는 반드시 신청자의 명의와 동일해야 하며 거래 내역서의 구매자명과도 일치해야 합니다. 즉 구매자명, 신청자명, 계좌 예금주 세 가지가 모두 같아야만 환급이 이루어집니다. 만약 다르면 서류 심사 과정에서 반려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자주 발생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구매 취소나 환불을 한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환급까지 이미 받았는데 제품을 반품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반드시 환수 절차를 거치셔야 합니다. 환급금을 그대로 두시면 나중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환수 신청을 진행하시고 받은 금액을 반환하셔야 합니다.
정부는 환급 후에도 지속적으로 환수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정직하게 환수 절차를 밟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렇다면 환급 처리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신청이 완료되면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접수된 서류를 면밀히 검토합니다. 제품이 대상에 맞는지, 제출된 증빙이 일치하는지 확인한 후 이상이 없을 경우 환급금을 지급합니다. 접수건이 많을 경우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으나 순차적으로 입금이 진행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고객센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으뜸효율 가전제품 환급 고객센터 전화번호는 1566-4984입니다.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담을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경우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환급 사업은 2025년 7월 4일 이후 구매한 1등급 가전제품 단 유선 진공청소기는 2등급 포함만 해당됩니다. 환급 비율은 구매가의 10%, 개인별 최대 30만원까지 가능하며 가족 합산은 불가합니다. 예산은 약 2,500억 원대로 선착순 소진 시 종료됩니다. 필수 서류 4가지 거래 내역서, 영수증, 에너지 효율 라벨 사진, 명판 사진 잊지 마세요. 대리 신청 가능하지만 위임장과 가족관계 증빙 필요합니다. 환불 취소 시 반드시 환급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제도는 단순히 가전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차원을 넘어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고 가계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정책입니다. 특히 선착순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조금만 늦어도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다면 예산이 아직 남아있는지 확인 후 혜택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내드린 내용이 시니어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저희가 드린 정보로 꼭 환급 혜택을 챙기셔서 생활비에 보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정확하고 빠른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앞으로도 더 많은 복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잠시 멈추시고 백세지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